스냅시드 드라마 필터와 브러쉬 효과입니다. 스냅시드를 시작합니다. 스마트폰의 사진 폴더에서 사진을 가져옵니다. 화면을 가로 모드로 변경합니다. 작업 화면이 전체 화면으로 변경됩니다. 편집을 클릭하십시오. 도구의 화면에서 드라마를 선택합니다. 드라마 2번을 선택합니다. 필터 강도를 약하게 변형하고 다운된 채도도 약간 복원시켜줍니다. 스냅시드의 상당 부분들이 강하게 설정되어 있어서 작업 시 이질감을 느낄 수가 많습니다. 약하게 조절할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브러쉬를 선택하고 노출을 -0.3을 맞추십시오. 스케치하듯 마우스를 움직여 부분 부분을 약간 어둡게 합니다. 기본 보정에서 밝기와 대비를 약간씩 보정해줍니다. 밝기를 약간 밝게 만들어줍니다. 대비는 명암 대비를 하는 것입니다. 분위기를 약간 오려줍니다. 미세한 조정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되돌림 부호를 클릭하면 수정 단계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보정 단계별 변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장 부호를 클릭하십시오. 보정된 사진은 스마트폰에 있는 스냅시드 폴더 안에 저장이 됩니다.